응, 관심 없어? 없어. 어, 있네?
기린 사고 싶다고? 아, 우리 여기서 한 번만 찍자. 안녕.
머리띠. 하고 싶었지만 참았다.
뭐 사게? 이거 너무 귀엽다.
아니야, 이런 걸 해야지. 진짜 동물 같은. 어, 그거는 아니야.
나 봐봐.
어, 진짜 기린 같아. 인정?
귀여운데?
어, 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은데, 그치? <laughs> 아니야, 손 안 올리는 게 훨씬 예뻐. 이런 거 약간 멈춰서 캡처, 아니야, 그 이렇게 입 하지 마. 그게, 그냥 웃고 있는 입이 더 예뻐.
이런 건 다 들어가잖아.
맞아.
<laughs>
잘라야지. 음소거해야지, 음소.
진짜 맛있다.
내 말이, 내 말이.
내 머리.
<laughs> 유행어야.
내 머리, 내 머리.
치킨 네 마리!
나는 치킨 주세요.
<laughs> 아니야, 나는 치킨 발라! <laughs> 기린.
자, 있으시다면 하나씩 높이 들고 말씀해 주세요.
출발!
안전바 위아래로 열어볼게요.
이거 해야지. <laughs> 아, 추워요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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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어, 추워. 어떡해, 너무 추워, 근데.
간다, 간다.
산다는 건.
무엇인가?
고소공포증 있다고. 아, 나 밖에 보는데 무서워. 아, 반응.
세 번이야?
자, 일자입니다. 나우 보관함, 자유 보관함이고요. 귀중품은 가운데 있는 열쇠 보관함에 보관해주세요.
<laughs> 양이 춤춰. 동물원에 왔나봐. 아, 트름. 강주미는 브이로그를 찍고 있어.
이제 집에 갑니다. 갑시다.
마지막으로 안녕. 집으로 고고! <laughs> 가자 가자. 사람들이 없으니까 좋다.
안녕. 마감까지 놀았어요. <laughs>
아, 이런 게 행복이지.
재밌어.
진짜 뿅 뿅.
뿅.